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 스토리코인입니다. 자, 지금 이 스토리코인 최근 바닥 구간에서 급격한 상승 흐름 만들어 주어, 준 이후에 다시 하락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막 스토리코인 매도해야 되냐, 막 하락 상승 끝난 거냐 질문을 정말 많이 받고 있는데, 자, 일단 이번 영상 시작하기 전에 정프로가 이미 제, 저에게 이 세력 정보와 급등 타점 받고 계신 구독자분들에게는 이 스토리코인의 주포 세력 정보, 이 원본 자료를 문자로 다 발송 처리해드렸기 때문에 다 받아보시고 확인하셔서 이 세력 정보 확인한 그대로 매매 대응을 이어가시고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다만 오늘 제 영상을 처음 시청하시거나 아직 이 스토리코인의 주포 세력 정보 확보하지 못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에 보이는 공일공 오일공일 이이오사 번 저 번호로 박이라고 꼭 한 글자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셔라. 자, 문자 남겨주신 분들은 정, 박프로가 백 퍼센트 무료로 백 원짜리 하나 비용 받지 않고 이 스토리코인 원본자료 발송 처리해드릴 텐데, 자, 중요한 건 뭐냐, 이 육천삼백 원에서 육천팔백 원 저항 라인 돌파 시작한 시점부터는 자, 우리가 매수할 기회조차 주지 않고 순식간에 상승을 끝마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미리 지금 이렇게 눌림 나오고 조정 나올 때 매수 대응 통해서 여러분들이 수익 가져갈 수 있는 준비를 먼저 해주셔야 되기 때문에 그 전에 상승 나오기 전에 미리 확보 필수다라는 거죠. 자, 그 이유를 지금부터 하나씩 설명드릴 텐데, 자, 어차피 제가 이전에도 스토리코인 말씀드렸다시피 이 육천삼백 원에서 육천팔백 원 저항 라인을 돌파하기 전까지는 추가 상승이 제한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급하게 접근하실 필요 없다. 다만 근데 이 스토리코인이 지금 사, 이 상승이 시작되는 자리가 굉장히 큰 폭의 하락이 나오고 하락 구간이 굉장히 길었었기 때문에 한 번에 이 저항 라인 모두 돌파하고 추가 상승을 만들어낼 수 있는 위치가 아니었다, 아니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뭐 돌파 실패하고 꺾인다고 하락 나온다고 우리가 겁먹고 위축될 필요가 전혀 없다라는 겁니다. 이미 세력 정보 받아보신 분들은 추가 매수 대응을 하기 위해서 흐름 타점 보고 계실 텐데, 자, 하지만 우리가 여기서 상승이 끝나지 않는다, 추가 상승이 나온다라고 해서 무작정 방치한다고 좋은 수익을 만들어낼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자, 왜냐? 지금 이 스토리코인 바닥 구간에서 상장 이후에 최대 거래량이 터져주면서 상승을 만들어줬잖아요. 자, 그리고 지금 보시다시피 음봉 전환하면서 눌림 구간 하락자리에서 거래량이 줄어들고 있죠. 자, 이게 뭐냐면 매수는 강하게 들어와요. 그러니까 물량을 확보하는 움직임은 확실하지만 이 눌림목 하락 자리에서는 세력들이 물량을 던지고 있는 위치는 아직 아니다. 즉 여기서 상승이 끝나지 않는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세력 정보를 더 확보해야 되는 이유가 뭐냐? 여기서 이렇게 매수가 들어온 물량들은 이후에 상승 흐름이 나오다가 고점이 됐을 때 얘네들이 이 매집한 애들이 원하는 목표가가 도달했을 때는 오히려 이제 매도로 전환을 하면서 코인 가격을 본격적으로 하락시킬 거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 하락이 나오기 전에 미리 얼마까지 상승이 나올 것인지 파악하고 매매를 접근을 해야 안정적으로 수익을 챙겨갈 수 있다라는 거. 자, 이 움직임을 파악하기 위해서라도 이 세력 정보 파악이 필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몇 가지 좀 예시를 보여드리자면, 자, 최근에 바닥 구간에서 반등을 시작하고 있는 코인들이 굉장히 많죠. 그리고 이 매매 타점을 박프로가 정확하게 잡아드리고 있어요. 매수가와 목표가, 본격적인 상승이 시작되기 전에 미리 매수 타점 잡아드려서 어, 목표가까지. 자, 도지코인 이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 구간 타점 잡아드렸고, 최근에 급등 나오는 이 체인 바운티 같은 경우에도 팔십 퍼센트 이상의 급등이 나오기 전에 미리 매수 타점을 잡아드려서 어, 정확한 수익을 잡아, 어, 발생시켜 드렸다라는 거. 뭐 이렇게 급등 나오는 뭐 십 퍼센트, 뭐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자, 이런 급등 나오는 수익들의 매매 타점을 박프로는 직-, 정확하게 잡아드리고 있어요. 근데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저는 신이 아니고 뭐 제가 뭐, 뭐 이런 걸로 거짓말을 하고 있는 것도 아니고, 정확하게 이런 타점을 잡을 수 있는 건 우리가 차트 분석 잘한다고 뉴스 잘 본다고 타점 잡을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제가 저보다 차트 잘 보는 사람 정말 많을 거다. 근데 저처럼 정확하게 타점을 잡아주시는 사람은 많지 않을 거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이유가 뭐냐? 바로 결국 이 상승을 주도하는 건 고래와 세력들. 자, 박프로는 다시 한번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세력 정보를 확보하고 그거에 맞춰서 여러분들한테 세력 정보와 타점을 제공해드리고 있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결 이 시장이 움직이는 건 고래와 세력들인데, 세력들 정보 파악 없이 차트 분석 백날 첫날 해봐야, 뉴스 찾아봐야 이런 세력 정보 안, 안 알려준단 말이에요. 우리가 여러분들이 혼자 투자하면서 수익 보기 어려운 이유가 여기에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전까지는 여러분들이 몰라서 세력질 당하고 타점 놓쳐서 물리고 손해를 보셨다면, 이 영상을 시청하신 이후부터는 똑같은 방법으로 또 똑같이 투자 이어가지 마시고, 영상 하단에 공일공 오일공일 이이오사 번 저 번호로 박이라고 한 글자씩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라는 거예요. 문자 남겨주신 구독자분들만큼 박프로가 책임지고 정확한 매매 타점과 이 세력 정보 원보자료 그대로 백 퍼센트 무료로 발송 처리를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동안 혼자 매매 대응하시면서 수익 보기 어렵던 근본적인 이유가 뭐냐? 첫 번째, 정보가 없어요. 우리가 차트나 뉴스로 파악할 수 있는 한계는 한, 아, 부, 정보들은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고, 그런 정보들은 나뿐만 아니라 누구나 다 알고 있는 정보들이잖아요. 그리고 두 번째가 대응이에요. 대응이 좀 어렵잖아요. 내가 정말 바빠서 뭐 자영업 하느라 직장에 다니느라 매매를 함, 하면서 바빠서 잠깐 놓쳤는데 상승 나오고 하락 나오면서 수익 볼 수 있는 기회 날려버리시는 분들. 자, 여러분들이 그렇게 소, 수, 눈앞에 다가온 수익 볼 수 있는 기회 날리지 않도록 박프로 팀은 이렇게 실시간으로 매매 타점과 세력 정보를 발송 처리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자, 그동안 혼자 매매 대응하시면서 수익 보기가 어려우셨던 분들, 뭐 지금 코인들 물려있는데 내가 들고 있는 코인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모르겠다 감이 안 오시는 분들이 있으시다면 꼭 바로 지금 영상 하단에 공일공 오일공일 이이오사 번 저 번호로 박이라고 문자 한 글자만 적어서 남겨주시면 박프로 확인하고 백 퍼센트 무료로 지금 이 스토리코인 이번 눌림목, 눌림목에 나오는 본격적인 상승 구간 여러분들 완벽하게 수익 챙겨갈 수 있는 이 세력 정보와 정확한 매매 타점 문자로 발송 처리해드리면서 딱 한 가지만 더. 자, 여러분들 지금 가상화폐 시장은 여러분들이 코인 투자를 하면서 진짜 한 번, 두 번 올까 말까 한 기회의 장이다. 여기서 지금 이 바닥 자리에서 여러분들이 무조건 잡아야 되는 세력 히든 매직코인. 자, 보시다시피 최근 연준의 긴축 종료와 금리 인하로 인해서 시장의 유동성이 다시 회복을 하면서 역사상 최대치예요. 자, 작년 연말에 시장이 하락이 나왔던 이 유동성 공급이 줄었잖아요. 돈이 없었다라는 거죠. 근데 이 돈이 풀리면서 그 어느 때보다 다시금 돈이 넘쳐나고 있는 시장입니다. 자, 이렇게 시장의 유동성이 풍부할 땐 언제나 위험자산 시장의 상승장이 동반됐기 때문에 지금 주식시장 어때요? 주식시장 좋잖아요. 주식시장 다음이 가상화폐장, 역대급 상승장을 앞두고 저점에서 매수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다라는 건데, 자, 이 코인 여러분 차트 보시면 알 수 있겠지만 긴 시간 하락을 끝내는 이 바닥 자리에서부터 거래량이 세 배 이상 증가하면서 고래들이 물량을 쓸어담고 있는 움직임, 여러분들 쭉 보이실 거예요. 이 바닥 자리에서부터 거래량이 급격하게 들어오면서 대량의 매, 대량의 매집, 자, 일 년 이상의 바닥 싸그리 매집. 자, 여기서부터 이 바닥 자리에서부터 전 저항 라인 터치만 나와도 이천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대폭등 전 저점 매수 마지막 기회를 지금부터 이번 영상 시청하신 박프로 구독자분들은 모두 다 잡아가실 수 있도록 박프로 하나도 빠짐없이 챙겨드릴 예정이니까, 자, 혼자 또 매매 대응하시면서 눈앞에 찾아온 이런 역사적인 수익 볼 수 있는 기회들을 날려버리지 마시고, 영상 하단에 공일공 오일공일 이이오사 번 지금 이 번호로 박이라고 한 글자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스토리코인의 세력 정보와 히든 매집코인 최소 이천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매직코인에 대한 정보까지 발송 처리해드리면서 지금부터는 박프로팀 여러분들도 진짜 수익 볼 수 있는 투자하실 수 있도록 책임지고 이끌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